안녕하세요. 슈퍼마켓맨 김영석 셰프입니다. 드디어 설날이 다가옵니다. 좀 더 재밌고 독특한 요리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식하기 전에는 꼭 손 소독 꼭 해주시고요. 즐거운 설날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스팸 선물 세트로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스팸 갖고 요리할 기회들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부재료가 어떤 거 나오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저는 찌개 쪽을 생각하고 있거든요. 찌개. 스팸 가지고 무슨 요리를 할까? 짠! 너무 잘 어울리는 재료가 나왔어요. 짠짠 뿅. 너무 잘 어울려. 짠! 아씨. 가루 재료 금지? 가루 어차피 소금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베이컨이랑 스팸이 좀 짭짤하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깻잎 베이컨 크림 소스 가루 재료 금지. 자, 일단 야채 코너에서 깻잎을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깻잎 사고, 바질 페스토 많이 들어보셨죠? 바질 갈아서 만든 페스토가 있는데, 깻잎 또한 그 깻잎 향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깻잎 페스토도 많이 만들어 먹어요. 요리할 때는 깻잎을 거의 허브로 사용을 하죠. 자, 베이컨은 베이컨인데 짭짤하지 않은 국내산 돼지로 만든 베이컨이 있을까요? 있어요? <laughs> 베이컨인데 일단 그 베이컨 특유의 그 약품 냄새가 나지 않아요. 요거는 진짜 생고기 같은 느낌인데 스모키한 향이 많이 나는 베이컨이거든요. 자, 팜프레시 베이컨, 무항생제 돼지로 만든 베이컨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베이컨이랑 깻잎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스팸이랑 크림 소스 어딨지? 토마토 소스만 있는데, 이건 까르보나라, 알프레도, 바질 들어가 있는 소스, 이건 그냥 오리지널 크림 소스.
셰프님 뭐가 그렇게 고민되세요?
이게 우리나라 국내에서 만드는 크림 소스랑 외국에서 그냥 외국 브랜드로 들어오는 거랑 맛이 차이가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만든 소스는 우리나라 사람 입맛에 만들기 때문에 그냥 딱 먹었을 때 조미가 좀 많이 돼 있는 스타일이고, 유럽에서 들어오는 토마토 소스나 이런 크림 소스는 그냥 순수 토마토 소스 맛이 많이 나요. 크림도 그냥 내추럴한 크림 맛이 좀 많이 나서 기본적으로 메인 조리에 간이 좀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외국에서 그냥 수입되어 오는 제품을 하나 사볼게요. 바질 향이 좀 가득히 담겨 있는 크림 소스예요. 스팸은 하나만 살게요.
스팸 클래식으로 오리지널. 요건 클래식이니까 저염도 스팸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장을 봤으니까 주방으로 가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역대급 정말 제일 난해한 재료가 준비가 됐습니다. <laughs> 깻잎, 스팸, 베이컨, 그 다음에 크림소스. 요 네 가지 재료를 딱 봤을 때 메인으로 할 만한 재료가 사실 없어요. 제가 장 볼 때까지도 생각을 못 했다가 오면서 생각한 게 있어요. 햄, 베이컨, 크림 수프를 끓이면 어떨까? 일단 베이스 크림이 있기 때문에 베이컨이랑 햄을 볶아서 가니쉬를 올리고, 그 다음에 깻잎은 같이 뿌려서 먹으면은 좀 독특한 조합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스프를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컨은 오븐에 구울게요. 456g이에요. 베이컨은 이미 기름이 많기 때문에 따로 오일을 뿌리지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에 스팸 128g, 양파는 188g, 깻잎은 39g. 깻잎 향이 좋습니다. 오일은 50g. 이게 요거 이제 깻잎 페스토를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면, 이 깻잎이랑 오일만 넣는 게 아니라 잣도 들어가고요, 치즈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소금, 후추 이제 간 돼서 갈면은 깻잎 향이 강하게 올라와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쵸? 스프이니까. 요거는 크림이에요. 크림은 넣어도 되잖아요. 크림 소스랑 똑같은 양의 크림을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건 크림 스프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냄비에 쉽게 눌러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자보다는 이 알뜰 주걱으로 밑에까지 저어주시는 게 훨씬 깔끔하게 할 수 있어요. 크림 소스가 이제 끓는 동안 옆에서 가니쉬로 들어갈 햄이랑 양파를 볶아주시면 돼요. 크림이 원래는 필요가 없어요. 근데 크림 소스이기 때문에 크림을 쓴 거고, 원래는 우유로 하는 게 더 좋아요. 왜냐하면 크림으로 만든 소스이기 때문에 여기에 크림을 추가하게 되면 너무 고소함이 더 강하기 때문에 우유를 넣는 게 좋고, 지금 여기 410g이잖아요. 우유가 들어가면 410g을 넣으시면 돼요.
지금은 크림 소스로 습을 끓이는데 습을 맛있게 끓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 예를 들면 감자습을 끓이잖아요. 감자습을 끓이면 감자가 100g이 들어가요. 그럼 똑같은 양으로 양파도 100g을 넣어야지 굉장히 맛있는 습을 끓일 수가 있어요. 지금은 이제 베이스가 그냥 크림이기 때문에 메인 재료가 없잖아요. 그래서 양파의 양을 맞출 수가 없는데, 보통 내가 끓이고 싶은 원재료에 똑같은 양의 양파가 들어가면 어떻게 끓여도 웬만큼은 맛있어요. 네. 양파는 이제 조금 색이 투명색이 될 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뭐 여기서 완벽하게 볶아주실 필요가 없는 게 또 여기 습에 들어가서 한 번 더 익혀주기 때문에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습을 끓일 때 또 포인트가 있는데, 크림 소스이기 때문에 크림을 미리 넣었는데, 그러니까 크림은 제일 마지막에 넣어요. 크림을 처음부터 넣고 오래 끓이다 보면 고소한 맛이 다 날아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크림은 마지막 단계에서 살짝만 넣어서 고소함을 좀 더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항생제 베이컨이 너무 맛있게 익었어요. 기름기를 살짝. 습 위에 올라가는 베이컨은 바삭바삭하게 구워지면 더 맛있거든요. 요 베이컨 같은 경우는 아까 햄이랑 양파랑 볶을 때 볶는 거랑 오븐이나 에어프라이기에 넣고 익히는 거랑 또 맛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같이 넣고 볶으면 좀 덜 맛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베이컨 같은 경우는 따로 이렇게 구워서 위에다 얹어주시는 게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세팅만 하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한 5인 가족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양이 될 것 같아요. 가루 못 쓰니까 후추는 안 뿌릴게요. 습인데 치즈 위에다 좀 뿌려, 아, 치즈 안 되나? 치즈 안 되나? 네. 그라나 파다노 치즈 눈꽃 내린 것처럼 뿌려주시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완성! 가루 재료를 사용하지 못해서 기본적으로 시즈닝을 못했는데 간이 너무 잘 맞았어요. 그냥 이 습은 끓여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다시 안 먹어봤는데 먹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시즈닝을 굳이 하지 않아도 간은 딱 좋고, 깻잎은 향을 좀 돋궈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재료가 어려웠는데 저는 나름대로 이번 요리는 굉장히 만족하는 요리가 완성된 것 같아요. 민족 고유의 명절 설날에 날씨 추운데 따뜻한 숲 집에서 끓여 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